어, 나이스. 맵 너무 좋은데? 자, 먹이농락 스크림입니다. 스크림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처음 스타트로 능력을 쓰고 갈 수 있어. 극장 같은데? 움직임이 계속 이 판자에 초점이 두어있네. 자, 좋습니다. 바로 일걸. Good. 바로 이걸. 좋습니다. 상황 너무나도 좋아요. 학살의 현장이 만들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쉿. 기용의 조건. 나이스. 이 친구는 스텔스로 올라왔네. 근데 하필 어어 저기 어우 딜리셔스. 고마워. 실력차가 너무 많이 난다, 유진 친구. 근데 모른다. 끝만 끝까지 해봐. 아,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야이씨, 너 나랑 어떻게 매칭됐어? 아니 진짜 신기하네. 이게 다인큐겠죠. 말이 안 되는데? 아, 다인큐겠네. 아씨, 야, 어쩔 수 없다. 야, 다인큐도 뭐, 야, 안 되지 뭐. 어떻게 하겠어. 그 시스템이 데바데 시스템 그런데 다인큐면 감당해야지. 다인큐면 감당해야지. 어떻게 하겠어 그거. 다인큐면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진짜 어쩔 수 없어 저거는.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 지금 다 눕고 있어. 이게 그러니까 실내맵 스크림이에요. 근데 얘가 왜 C인가요? 그러니까 실내맵에서는 진짜 A, A급 이상이에요. A 플러스급 이상이에요. 맵이 좋으면 겁나 세지. 근데 그게 아니면 안 좋아진다. 진짜 쓰레기 됩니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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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들 팔찌야. <laughs> 내가 너의 머리 위에 있다. 메고 토마스. 오바로 이렇게 가겠다. 저 몽롱인 거 알았나 보네 펠릭스. 인사 잘한다. 오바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지니어스. 이러면 그냥 인내가 빠져버리죠. 퍼펙트. 진짜 너무 잔머리의 왕 아니냐고. 내가 너 머리 위에 있다 했잖아. 머리 위에 있다니까. 머리 위에 있는 량이야야. 펠릭스 어디 있을까요? 여기 지금 발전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파멸인데. 이 주위에 있지 않을까요? 일로 와서 내려. 어? Taken 찍자. Taken. I kill you. 아씨. 슛! 킥! 그렇지. 슛! 킥! 어, 좋았습니다. 둘 다 안 나가는데? 어, 쟤 안 나가네. 구조 있나? 불굴이 있나? 안 나가는 인원을 잡아야 돼요. 오케이, 이제 나가네. 뭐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주디 올킬입니다. 오발 올킬. 자, 감사합니다. 오천 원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확실히 뭐 다인큐면 듀오든 뭐든 이거는 감당할 수밖에 없어. 나랑 매칭되는 거는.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일부터 백 안에서 매칭되는 건데, 근데 같이 하는 유저는 잘하는 유저인 것 같은데 이게 몇 인 큐인지는 모르겠네. 어, 몇 인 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 윤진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가지고 매칭이 된 것 같습니다. 예, 확장 매칭 된 건데 킬러가 그만큼 없다는 뜻이죠. 예. 극찬의 글이 없을걸요? 너무 너무 그 뭐라 해야 되지, 실력으로 게임 끝난 거라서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요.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크림 오발 올킬이었습니다. 지지스 good. 그러니까 스크림을 빨 때 이렇게 빤다고 치잖아요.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빨다고 칠 때도 이렇게는 안 되는데 이렇게는 되잖아요. 이런 게 봤을 때 서서 빨아, 빨아도 되고 앉아서 빨아도 되는데 머리도 소리가 잘 안 납니다. 그러니까 게이가 쭉 따라요. 쭉 올라요. 쭉 올라요. 쭉 올라가지고 그냥 이득을 보는 경우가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 마무리였고요. 어허. 자, 라인업도 뭐 그렇게 약하진 않았네. 어, 생각, 아, 저 미안합니다. 이거 뉴비가 아니네. 네, 뉴비가 아니네요. 아, 씨, 뭐야. 어, 뉴비가, 뉴비 라인업이 아니었네. 아, 미안합니다. 예, 뉴비인 줄 알았, 뉴비 라인업이 아니었다. 어, 그러면 뭔가 꼬였네. 어, 꼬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였고요. 이만, 만 이천, 만 천, 천구백, 삼만 천이백칠십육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고스트페이스 오발 올킬이었습니다. 어, 도중에 펠리스 리턴 아마 이걸 알았을 거예요. 먹는구나. 그래가지고 좀 사리더라고. 그래도 발전기를 최대한 돌리려고 했지만 어, 결과는 좋지 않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마무리였습니다. Good. 칠호원 고호. Nice. Nice. 야, 지도네. 아, 지도를 지도를 보고 뭔가 가거나 했어야 되는데 아, 안 됐고요.
나이스. 매달아주고 어둠마 꺼지고. 올 불토임 지금. 어둠마. 나이스. 아! 좋구요. 이걸째. 희망이 터졌네. 좀 아쉽다. 길게 돌아간다는 거거든요. Good. 이게 안 들어간대? 환자가 좀 있는 상태라 가지고 힘들 거예요. 그러면 모든 판자를 내리겠다는 그녀. 오케이. 어둠마가 아직 있기는 해.
Nice. Nice. 와, 삼창, 삼창들 진짜 빡세다. 오케이. 좋습니다. 루인 하나 남았고요. 그럼 어둠마랑 루인으로 게임해야 되는데? 나이스 샷. 터치! 아직 판자가 지금 많은 상태예요. 아, 프린트. 원터치. 계속 밀어내려고 할 건데. 화면 리드를 일단 볼 수 있고요. 나이스. 엘미 일사골. 투덧. 일부러 쫓았습니다. 일사골 그닥 안 좋은데 저건 발전기 일단은 막았어야 돼요. 막았어야 돼. 파멜 다이. 많이 깎였네 그래도. 터치. 쭉 빠지고. 나이스 컷. 이게 진짜 능력이 없는데. 진짜 능력이 없는데. 매달아주고.
터치. 데드. 어둠마. 나이스. 대화도 빠지고. 환자야미. 스프린트까지 확실하게. 컷. 어둠마 컷. 좋습니다. 아직도 오발이에요. 운영은 깔쌈해. 좀만 더 해보자. 나샷. 그러면 야, 이거 풀골 하겠는데? 킬러 풀골 하겠는데? 나이스. 하나 발전이 구구거든요. 좋습니다. 여러분 일 대 삼 되죠? 아, 에이스가 청단킴이야? 매달아주고 게임 마무리. 자, 한번 차고 가자. 아니, 또 오발. 아하, 안돼. 원터치.
가비스. 그리고 삼 픽은 그러면 돌아가요. 아, 근데 대화가 있지 않나 이 친구? 마무리. 좋습니다. 좋고요. 치료 완료. 이겼는데? 데드하드. 어, 런스! 런스님 어서오세요. 올만입니다. 대박인데? 거기는 잘 지내십니까? 에, 저희 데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고수 유저. 뭔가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층 가볼까? 한 번만 둘러볼게요. 없으면 저 친구 일단 잡고 그냥 끝내자. 치료를 받으러 가나? 마무리. 걸어! 패치가 갈수록 예, 킬러 너프를 지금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프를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아주 빡세다 보시면 돼요.
제가 말한 거 너스, 너블구 말고, 어, 너블구 말고, 너블구 말고. <laughs> 그러니까 킬러. 어, 뚜, 뚜벅이 킬러. 어, 각두 같은 거. 어. 나 마법사 제외. 음. 뭐야, 열쇠 강한 거 같은데? 문을 따고 나가시려나? 어! 대박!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분 일단 나왔네. 청당킴! 네, 나갔습니다. 자, 오, 유일한 생존자. 탈출 미션 하고 있나 보네. 삼만 삼천, 이만. 아, 주황료? 오케이, 근데 이건 세팅이 그럴 수 있어. 어, 세팅 그럴 수 있던 거라서 이거 어쩔 수 없다. 자, 좋았습니다. 이건 세팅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일단 내가 지도를 보질 않고 여러분들이랑 이제 소통한다고 그냥 시작을 해버렸거든요. 어쩔 수 없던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만 삼천, 이만 칠천, 이만 오천, 이만 이천, 사만 오천삼백팔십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세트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불토였습니다. 사불토 조합이었고 상대는 어, 청담킴님이었습니다. 김청담님 이렇게 해가지고 매칭이 되었고, 네, 그래가지고 재밌는 그런 판이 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판은 솔직히 희망이 좀 터졌으면 했, 그러니까 그 희망 직철을 좀 바라고 희망 낀 건데 그 희망이 어, 터져버렸어요. 하늘 날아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진 의미 없었는데, 아예 펜티메토가 어땠을까 생각하긴 한데, 뭐 어떻게 보면 결과는 아무튼 피그가 이겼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됐지 않았나 어, 생각이 듭니다. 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였습니다. 지지스 굿.